어, 털이 엄청 길게 것 같은데, 털이 막 엄청 막 온 방에 휘날려 있는데.
아, 이거 그 애견, 애견이나 애견, 어, 고양이들을 위해서, 들을 위해서 따뜻하게 어떤 장, 장, 어, 어떤 방석입니다. 방석. 겨울엔 따뜻하고 여름엔 시원한 그런 방석인데, 이거 박스가 지금 총 스물아홉 박스. 어, 키로는 지금 한 십 킬로에서 십오 킬로그램 정도 됩니다. 엄청 멀리 보세요.
아니요, 미리 말씀을 안 해주셔가지고, <laughs> 예. 죄송합니다. 다음부터 일찍 오겠습니다.
아, 힘들어 죽겠다. 너 뭐 마실까? 거의 한 십오 박스, 열네 박스.
올라가세요.
박스. 응?
고양이가 고양이 괜찮아요? 네. 그냥 그 마지막 한 박스만 갖고 오면 된다고 말씀 전해주세요. 어?
안돼, 안돼, 안돼.
어, 너무 예쁘다.
어제 그죠?
우와.
자, 자, 자.
너무 사라졌어.
들어와요. 야, 안돼. 아니, 다시 들어와. 도전. 들어와. 안돼, 너 나. 들어와, 들어와.
어떡해. 신발, 신발 어떡해. 신발 안 벗었어. 아, 귀여워. 아, 너무 귀여워. 아, 타오바에서 얘네 물건 좀 시켜야겠다. 너무 귀여운데?
장난 아니죠?
어.
여러분.
너무 귀여워.
자, 가보자. 풍경이들. 여기만 있는 게 아니고 더 있어.
와, 이거 안에.
참, 어, 러블이야. 러시안 블루. 어.
어, 성격 진짜 좋다.
많아.
음. 장난감 씻지도 않나 봐.
어, 블랙홀도 섞여있네. 어머나.
장난감도 많다.
네. 귀여운 거 봐. 어, 진짜 귀엽다.
이게 진짜.
자, 러시안 블루 미안하다. 어, 진짜 귀엽다. 아, 러시안 블루. 알았어. 참, 참, 일로. 형 갈게. 가야 돼요. 이거. 대박, 눈, 눈 거 봐.
카미야, 안녕.
야, 러블, 러블. 어, 얘, 어, 씨, 무늬 봐. 섞였어, 고시시랑.
너무 귀여워.
자.
제가 러블이 아니라 음, 코레.
그래?
코레.
아, 코렛이요.
네.
러블 좀 크다 했어.
아, 미안해, 미안해.
보호소 공고에는 러블 믹스라고 되어 있는데 알고
무서워.
응.
보니까 러블이 아니라
코렛이요?
무서워.
코렛이더라고요.
완전 무른양이에요, 장난이.
너무 얌전하다.
장난 아니다.
더 많은 거예요.
치는 거 봐. 성격 진짜 좋은데?
아니, 고양이 목걸이인가 봐.
여기는 애기들 드릴까요?
음, 얘네 싸우진 않아요?
애기 애기. 어, 똥 쌌다 쟤. 아유.
싸우진 않아요? 어, 귀여워.
이건 뭐야? 어, 얘는? 원래 어, 털도 없고 되게 잘 관리하셨네. 털이 원래 지금쯤 막 온 방에 흩날려야 되는데. 네.
음, 얘들이 다 순해.
엄청 귀엽죠?
난 제가 제일 웃겨.
한우!
귀여워. 밥 먹었다. 또 있네. 저기 또 있어. 너무 귀엽다.
얘 해줘.